네, 안녕하세요. 머신러닝으로 스포츠 승부의 세계를 예측해보는 채널 토니볼의 토니입니다. 네, 이번 컨텐츠에서는요, 그 승부 예측이 아니라 스포츠 데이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홈에서 월등한 성적을 거두는 팀을 홈깡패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원정을 갔었을 때 수준 이하의 경기력을 펼치는 팀을 원정 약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어, 지난번에는 토니볼에서 엔비에이의 홈깡패와 그렇지 않은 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국내 배구 KOVO의 홈깡패와 그렇지 않은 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지금 보고 계신 이 홈 승률 오십오 퍼센트와 원정 승률 사십오 퍼센트는요, KOVO 국내 배구가 처음 시작된 게 이천오 시즌부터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 시즌부터, 어, 현재 시즌에 현재, 어, 경기 진행건까지 정리를 한 거고요. 요 데이터는 남자부 데이터입니다. 네, 지난 십오 년 정도, 십오 년이 좀 넘는 시간 동안 홈 승률은 오십오 퍼센트였고, 어, 원정 승률은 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네, 그런데, 에, 요 부분을 저희가 남자부로 한번, 남자부의 팀별로 한번 쭉 나눠봤습니다. 네, 지난 십오 년 동안 KOVO에서 벌어졌던, 네, 그 전체 남자부의 팀 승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맨 밑에 보시면은 삼성화재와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이렇게 홈 승률이 높은 팀이고요. 정말 삼성화재와 현대캐피탈은, 네, 이 리그를 전체로 봤었, 전체 시간을 놓고 봤었을 때는 정말 강팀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보고 계신 데이터는요, 이제 원정 승률입니다. 네, 같은 열다섯 시즌, 열다섯 시즌 동안 정리를 했었던 데이터고요. 어, 요 부분은 이제 남자부의 원정 승률입니다. 앞서 보셨던 순위랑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삼성화재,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이렇게 세 팀은, 어, 예전이나 지금이나, 어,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번 시즌은 좀 아닌 것 같고요. 네, 어, 어쨌든 한 십오 년 동안 리그를 대표하는 팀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이제 방금 보셨던 거는 이제 열다섯 시즌 동안을 쭉 본 거고요. 이제, 어, 보실 데이터는요, 최근 삼 년, 최근 세 시즌과 현재 시즌의 데이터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요, 그냥 도드람 스폰서, 도드람 스폰서 시즌에, 어, 홈 승률은, 홈 승률과 원정 승률이 어떻게 바뀌었냐라는 부분을 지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홈 승률보다 원정 승률이 더 좋아졌어요. 어떻게 된 게 홈 승률이 오십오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로 내려갔고요. 원정 승률은 네, 오, 오십일 퍼센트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즌 남자부의 최근 경기들을 봤었을 때는 홈이나 원정이나 리그 전체로 놓고 봤었을 때는 경기력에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를 한번 또 팀에다가 적용을 해보면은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최근에 그 도드람 스폰서 시즌인, 어, 지난 세 시즌과 이번 시즌에 대한 부분을 홈 승률을 좀 나눠봤는데요. 네, 보시면은 대한항공, 우리카드, 현대캐피탈 요렇게 홈에서 승률이 높은 팀이고요. 한국전력과 네, OK금융그룹은 좀, 어, 홈에서 승률이 그렇게 높은 팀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같은 조건으로 이제, 어, 원정 승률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정 승률은 대한항공은 집을 나가면은 더 승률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원정 승률에 대한, 예, 팀 순위는 크게, 에, 변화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대한항공, 현대캐피탈, 우리카드고요. 네, 앞서 보셨던, 어, 대한항공의 홈 승률보다 대한항공의 원정 승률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원정 승률이 더 좋은 게 맞죠? 예, 네, 오십, 홈 승률이 오십칠 퍼센트였는데 원정 승률은 네, 칠십칠 퍼센트로 네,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한항공은 원정에서 잘한다가 아니라 그냥 잘하는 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적절한 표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현재까지 남자부를 알아봤고요. 네, 이번에는 여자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기준은 같습니다. 네, 어, KOVO가 처음 시작했던 이천오 시즌부터 현재까지 열다섯 시즌 조금 넘는 시즌 동안 예, 여자부의 리그 전체의 홈 승률은 오십삼 퍼센트고요. 원정 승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네, 같은 기준에서 봤을 때 이제 홈 승률이 팀별로 높은 팀, 음, 팀을 좀 이렇게 알아보면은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홈 승률이 육십오 퍼센트, 그 다음이 현대건설, 그 다음이 도로공사 순이었습니다. 어, 기업은행이 예, 최근에는, 최근에도 뭐 상순위에 있긴 하지만, 네, 좀 흥국생명만 만나면은 좀 어이없는 경기력이라든지 좀 무기력하게 지는 모습이 많아서, 어, 조금은 이렇게 강팀인지는 몰랐는데, 네, 기업은행은 상당히 리그를 좀 지배했었던 강팀 중 한 팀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같은 조건에서 원정 승률을 보면은요, 네, 기업은행, 흥국생명, 도로공사 순이었습니다. 네, 기업은행이 흥, 어, 홈이나 원정이나, 어, 되게 잘 싸웠던 팀입니다. 리그를 십오 년 동안 이렇게 봤었을 때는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자부도 이제 도드람 스폰서 시즌이었던 이전 세 시즌과 현재 시즌까지 데이터를 놓고 봤었을 때는요. 네, 홈 승률이 오십사 퍼센트, 어웨이가 사십육 퍼센트로 여자부는 오히려 홈 승률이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네, 남자부는 최근에 홈 승률이 더 내려갔잖아요. 여자부는 홈 승률이 최근에 더 올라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거를 이제, 이제 팀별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최근 네, 도드람 스폰서 시즌 최근 삼 플러스 현재 시즌까지 봐더라도 기업은행이 가장 홈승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신흥 강자로 떠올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지에스칼텍스가 네, 오십육 점 구 퍼센트로 홈승률이 이 등이고요. 삼 위는 현대건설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원정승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정승률의 최근 시즌의 원정승률의 가장 top class는 지에스칼텍스입니다. 그리고 흥국생명, 도로공사, 네, 요렇게 좀 순위가 좀 재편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저 오늘은 이제 KOVO의 홈깡패와 원정 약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네, 오늘 토니볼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